안녕하세요. 신의 손맛입니다. 칼칼한 국물이 땡길 때 이 찌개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오늘은 아주 쉽고 간단한 애호박고추장찌개를 만들어 볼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려요. 재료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삼겹살에 핏물을 키친타올로 닦아주세요. 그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양파는 큼지막하게 깍둑 썰기 해주고 애호박도 큼지막하게 썰고 감자도 썰어줍니다. 저는 감자가 작아서 2개를 썰었습니다. 매콤하고 칼칼함을 더해줄 청양고추와 대파까지 썰어주면 모든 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팬을 준비하여 참기름 2스푼을 두르고 다진 마늘 1스푼을 넣어 마늘향을 입힌 뒤 삼겹살을 넣어 볶아줍니다. 이때 소금으로 살짝 밑간을 해주세요. 고춧가루 1스푼 넣어 고추기름을 내주고 고추장 3스푼을 넣어 볶아주세요. 여기에 썰어둔 감자도 넣고 청양고추, 양파, 그리고 쌀뜨물 1리터도 넣고 끓여주세요. 여기에 참치액젓 2스푼, 새우젓 1스푼까지 넣어주세요. 아까 썰어둔 애호박도 넣고 대파도 넣어 야채가 잘 익도록 끓여줍니다. 후추까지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간이 부족하다 싶으시면 국간장이나 소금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애호박고추장찌개 완성입니다. 이거 정말 히트입니다. 다들 만들어 드셔보세요. 밥 한 공기 더 드시고 싶을 정도로 맛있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려요.